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스포테이너 신수지고요. 폴댄스를 잘한 것 같긴 한데 이번엔 더 큰 관문이 찾아왔습니다. 볼링으로 만나 뵙게 된 신수지입니다.
더 큰데 관문이라고 하셨는데 사실은 오늘 또 이제 약간의 주종목이라고 또 할 수 있어요.
네. 네, 예, 예.
옛날에 이제 또 잘하셨던 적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력 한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한 6년 더 됐나 봐요. 한 7년 전에 프로 이제 합격을 하고
어느덧 프로 이제 3년 차가 됐고요. 네, 첫 투구 좋습니다.
큰일 했어요.
신수지.
리그를 좀 몇 년 뛰다가 성적은 한 중하위권. <laughs> 네, 그러고 나서 지금 볼링을 안 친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5년 정도. 네, 공을 아예 안 잡았습니다.
그렇게 안 잡으셨다고 하셔서 오늘 저희가 또 최고로 도움을 주실 멋진 선수님을 저희가 또 준비를 해봤어요.
네. 아, 예. <laughs> 아, 제대로 섭외하셨네요. 네. 네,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설공단 홍해니 선수라고 합니다.
야, 멋지다, 멋지다.
이번 연도 이제 국가대표로 선발됐고요. 네, 볼링대회에서 종합 우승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또 홍해니 선수님께서 오늘 신수지 선수님과 함께 팀을 맞춰서 이제 대결을 해볼 건데, 혹시 이제 신수지 선수님 볼링 실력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 게 있으실까요?
네.
어떻게 알고 계신지?
이게 프로로 나오셨을 때 이제 TV로 딱 봤거든요. 근데 이제 상당한 실력을 가지고 계신.
썼었었었어요. <laughs> 그때는 하루에 진짜 적게는 30게임? 네, 많게는 36게임씩 매일 쳤었어서 매일 밤새 좀 볼링장에 있었거든요. 일 끝나고 가서. 근데 그때는 그러니까 뭐 시작부터 막 연속 스트라이크 막 하고 들어가고 이랬었는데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네.
사람이 어쩜 이렇게 몸이 <laughs> 기억력이 없는지. 4, 5년이 지나니까 일단 그 15파운드라는 무게를 다시 들 자신도 없고, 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정말 아마추어의 찐 마음으로 네, 선수님께 기대고자 왔습니다.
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2015년 12월 창설된 강변역에 위치한 동서울 그랜드 볼링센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올해 8년차 볼링클럽 스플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저희는 20대 초반부터 30대 후반까지 폭넓은 연령층의 91명의 회원이 볼링을 친목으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스플릿 볼링클럽에서 활동하고 있는 현재 7년째 볼링을 치고 있는 백진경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플릿 볼링 클럽에서 지금 1장을 맡고 있는 권윤범이라고 합니다.
일장이시구나.
지금 구력은 한 16년 됐고요. 동서울에서만 에버 한 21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퍼펙트 기록 좀 많이 갖고 있고요. <laughs> 800 기록도 한 5회 정도 하고 있습니다.
뭐야?
예.
퍼펙트 기록은 혹시 몇 번이신지?
20번 이상이라 잘 세질 않습니다.
저도 솔직히 준비하면서 퍽을 못 쳐봤어요. 제가 베스트 299거든요. 퍽을 지금까지 못 쳤는데 그렇게 많이 치셨다고 하면은 저보다 한 9수 정도 위이신 것 같은데.
최대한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위가위보.
어떡하죠? 후공. 저희는 후공으로.
아, 그러면 제가 먼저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텐핀이 어렵습니다.
네.
<laughs> 긴장되죠.
잘했다, 잘했다!
저희가 많이 안쓰러우셨나 봐요.
네.
아, 좋아요, 좋아. 오!
저희가.
오!
Nice try, nice try. 아, 시도 좋았습니다.
네.
화이팅! 아, 네, 네. 아, 네. 오, 오, 아! 아, 네, 그냥 보내요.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팀 이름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오, 이거 잡으신 건가요?
오, 이거 좋다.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오.
오, 됐다.
아니야, 내려가야 돼.
오, 오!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아니. 아쉬워요.
7번 어렵습니다.
아니야!
기회를 줬는데.
오! 아, 더 내려가야 되네. 내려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오! 오! 아, 잘 치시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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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워요.
하수가 어렵네요.
네, 아.
아, 어려운 세상이네.
잡히는 줄 알았는데.
그니까요.
아, 네. 오! 이게 잘 들어가나 봐요.
혹시 승부가 끝나가지고 아름다운 그림을 위해 우리 선수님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네?
저희는 괜찮습니다.
네, 네.
홍해니 선수님부터 일단 소감.
아, 정말 즐거운 경기였고요. 근데 너무 잘 치세요. 그래가지고 조금 힘들었습니다.
일단 제가 너무 그 짐덩어리가 돼가지고 선수님께 부담을 <laughs> 드리지 않았나. <laughs> 너무 죄송스럽고, 그리고 진짜 그렇게 8년 넘게 이렇게 쭉 한 종목을 해오셨다는 게 엄청난 열정이 있어서 가는 것 같아요. 너무 멋있으시고, 네, 그 열정 오늘 진짜 잘 담아서 보여주신 것 같아서 굿게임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런 좋은 기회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이번 게임 정말 집중해서 이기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엔 저희가 이겼지만 다음에 또 다른 기회가 된다면 저희 장비 없이 하우스볼로 한번 대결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할만하죠,
예.
네.
할만하죠.
<laughs>
네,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다 해봤는데 특히 홍해니 선수님은 오늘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오늘 되게 정말 즐거운 경기 했고요. 되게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네.
와, 저도 이렇게 하우스볼을 애초에 시작부터 좀 마이볼을 해가지고 해본 적이 진짜 없었는데 너무너무 재밌었고 갑자기 좀 잊었던 볼링에 대한 <laughs> 마음이 막 엄청 새록새록 피어나네요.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또 이제 동호인분들도 열정 넘치고 너무 호응도 잘 하셔가지고 저도 잊지 못할 경험이었습니다.
스크라이크 측에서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저희도 뜻깊은 경험을 하게 될 수 있어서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앞으로 이제 남은 시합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진짜. 네. 화이팅!
스크라이크!
화이팅!
스플릿!
화이팅!